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기운이 감돌더니 어느새 한가위입니다. 올 한가위는 우리에게 조금은 특별하고 또 낯설게 다가오네요. 코로나19가 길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십니다. 특히나 상인분들의 어려움이 무척 크십니다. 예전 같으면 명절 분위기로 들썩였을 전통시장. 힘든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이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는 상인분들의 미소에서 우리는 희망이라는 두 글자를 가슴에 또렷이 새겨 넣어 봅니다. 기나긴 터널 속이지만 이 고비가 지나면 우리는 거짓말같이 굳게 일어날 것임을 믿습니다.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며 물리적 거리는 되도록 멀리, 하지만 마음은 따뜻하게 보름달처럼 둥글고 넉넉한 한가위 보내십시오.
Just know you're all I need.
더불어 주변에 힘들고 소외된 이웃의 아픔과 외로움까지 살뜰히 챙기는 그런 마음 또한 넉넉한 시간이시기를 바랍니다.
So when you're feeling blue, with a weight on your chest, I can feel it too. I'll take your worst and the best. I'll be there for you, like you're there for me.
성남시장 은수미.
'Cause you are all I need, all I need.